안녕하세요. 초보자를 위한 손뜨개 전문 사이트 니뜨앤니트입니다. 오늘은 어, 키드 모헤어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라벨지를 보시면요. 어, 이십 그램이에요. 중량이 이십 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길이는 이백십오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혼용률은 어, 키드 모헤어가 팔십 퍼센트 되어 있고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폴리아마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간단히, 어, 세탁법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게이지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에서 이 점 오 밀리미터 바늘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메리야스 조직을 떴을 때 십 센티미터 안에, 어, 열두 코, 그 다음에 사십팔 단이 나왔습니다. 자, 키드 모헤어는 굉장히 얇은 실인데요. 이쑤시개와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얇은 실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키드 모헤어는요, 이렇게 세련된 잔털이 포근함을 주는 실인데요. 어, 보통 다른 실과 같이 합사해서 많이 뜨시고요. 또 완성 시에 앙고라 같은 느낌을 낼 수도 있습니다. 또 대부분의 모헤어 제품보다 잔털 빠짐이 없고요. 또 부풀감도 없어서 니트웨어의 또 다른 스타일을 만드실 때 사용하시면 좋은 실이 되겠습니다.